당신은 평생토록 끊임없이 자신을 개발하고 개선했으며 성장하고 변화하고 진화했군요. 라는 말을 최고의 찬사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이 열망하는 성장 안에 내가 내용 중심 성장이라고 부르는 목표를 넣어도 좋습니다. 코딩하는 법을 배우고 새로운 외국어를 정복하고 동호회를 조직하고 공예 기술을 연마하고 시인이 되는 활동 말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가장 존경하는 롤 모델 같은 사람이 되고 더 영향력 있는 리더가 되고 동료들과 더 좋은 관계를 맺고 궁극적으로 문제투성이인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고 싶다면 개인적인 성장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책에서 당신의 개인적인 성장 여정에서 출발점이 되어주고 당신의 삶에서 개인적으로 성장할 영역을 찾도록 동기를 심어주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개인적인 성장은 당신에게만 좋은 일이 아닙니다. 어떤 식으로든 주변 사람한테도 그 혜택을 확산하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더욱 귀를 기울이고 그들이 자신의 의견을 당당히 말하도록 용기를 북돋을 수 있고 사람들이 현명한 행동 방침을 따르도록 동기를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서로의 차이를 극복하고 갈등을 해결하도록 도울 여지도 큽니다. 이런 식으로 당신은 당신과 삶을 공유하는 모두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존재가 됩니다. 이 책 전반에서 수차례 강조했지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하겠습니다. 성장하려면 경험에서 학습하는 법을 반드시 배워야 합니다. 명언 제조기로 유명한 존 맥스웰은 다음과 같이 멋지게 표현합니다. 변화는 필수요, 성장은 선택이다. 좋은 삶에 안주하다 보면 오히려 삶의 핵심에서 멀어집니다. 당신이 모든 것의 답을 알고 삶을 완벽하게 계획했다고 생각한 바로 그 순간 당신의 대답에 의문을 제기하고 계획을 엉망으로 만드는 악재가 터집니다. 또한 업계 상황이 변한 탓에 당신이 보유한 전문 지식이 한순간에 구식으로 전락할 위험도 있고 뜻밖의 승진으로 생각조차 못했던 기술이 당장 필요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커다란 혼란이나 외상적 사건을 경험하면 그것에서 학습하고 성장해야 옳습니다. 그렇다고 꼭 그런 상황에서만 학습하고 성장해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의 업무 상황이 평소와 다르지 않고 삶이 잘 정돈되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할 때도 우리는 자신을 개발할 수 있고 또 마땅히 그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운동을 해서 건강을 지키듯 유연함의 기술을 이용해서 정신과 감정을 단련하며 어떤 환경에서도 당신의 강점, 회복 탄력성, 민첩성, 적응력을 모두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 특성들은 시간과 에너지를 규칙적으로 투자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아리 웨인즈웨이그의 말을 새겨 듣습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없어 운동을 못한다고 말하지만 운동하는 사람은 늘 시간을 만들어냅니다. 게다가 그런 사람이 더 많이 성취하는데 기분이 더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학습도 신체 운동과 똑같은 효과를 냅니다. 학습은 당신의 정신건강을 위해 하는 운동입니다. 물론 학습한다고 해서 완벽해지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운동이 그렇듯 학습할 때도 신이 나고 좋은 에너지가 생성됩니다. 심지어 학습할 기회를 더 찾고 싶어집니다. 나는 보통 한 주에 팔십 시간에서 구십 시간을 일하는데도 책 읽을 시간은 충분합니다. 가장 성공한 사람은 자신의 삶에서 끊임없이 학습하고 성장할 방법을 찾습니다. 유연함의 기술이 내미는 손을 잡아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을 당신의 일부로 만들기를 바랍니다. 유연함의 기술은 성장하려면 반드시 마주해야 하는 자신의 취약점을 다룰 때도 도움이 됩니다. 참된 성장 중에는 자신의 취약점을 반드시 마주하게 됩니다. 성장과 취약점의 관계에 관한 보석 같은 명언도 많습니다. 그 중에 시인 데이비드 화이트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특히 좋아합니다. 그는 무한한 열정을 강요하는 우리의 허슬 문화에 관한 가장 심오한 통찰을 보여줍니다. 속도가 우리의 핵심 역량이자 가장 중요한 정체성이 되었다. 우리는 지금처럼 바쁘게 일하는 습관을 포기한다면 자신에게 어떤 힘이 주어질지 전혀 모른다. 게다가 우리는 진정한 모든 성장이 자신의 취약점을 마주하고 고통을 거쳐서 나타난다는 사실을 오래전에 직관적으로 깨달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을 바쁘게 몰아대기 시작했다. 그래야 자신의 취약점과 고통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성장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누구인지 더 깊이 탐구해야 합니다. 또한 더 나아지기 위한 노력을 따라오는 위험을 감수해야 하고 자신이 덜 완벽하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개선이 필요한 마음과 정신 영역을 인지하고 해부해야 합니다.
학습 마인드셋으로 자신을 무장하면 가끔은 고통을 안겨주는 그런 도전을 더 수월하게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런 도전 앞에서 유희적인 호기심과 탐구정신을 유지하는 힘도 생깁니다. 사람들이 성장을 통해 가장 효율적인 자아를 실현하도록 돕는 일은 나의 목표이자 내 삶을 충만하게 해줍니다. 물론 사람마다 효율을 다르게 정의하겠지만 말입니다. 당신이 이 책에서 그런 성장을 어떻게 달성할지에 관한 아이디어를 찾았다면, 그리고 삶의 모든 경험에서 그 경로를 계속 따르도록 해줄 체계적인 방법을 찾았다면 나는 가장 큰 바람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모든 건 당신에게 달렸습니다. 부디 성장의 날개를 달고 화려하게 비상하기를 기원합니다. 끊임없는 성장만이 성공으로 향하는 지름길이라고 합니다. 성공과 성취로 가득한 삶을 꿈꾼다면 유연함의 기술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연함으로 쓰는 새로운 성장 공식, 유연함의 힘, 에필로그, 성장하는 삶을 지속하기 위하여라는 내용 낭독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